초기불교이해 제3장입니다. 제3장 열반, 초기불교의 궁극적 메시지. 1. 초기불교의 궁극적인 메시지, 열반. 초기불교의 궁극적인 메시지를 하나로만 말해보라면 그것은 열반입니다. 열반은 모든 형성된 것이 가라앉음, 모든 재생의 근거를 놓아버림, 갈애의 멸진, 탐욕의 빛바램, 소멸 열반이다로 표현되고 있고, 탐욕의 소멸, 성냄의 소멸, 어리석음의 소멸이라 설해지며 무위라고도 정의됩니다. 염오, 이욕, 소멸, 고요함, 최상의 지혜, 바른 깨달음, 열반이라는 문맥에서도 많이 나타납니다. 염오, 이욕, 소멸이나 염오, 이욕, 해탈, 구경, 해탈지의 문맥에서 나타나는 소멸의 동의어이고 해탈, 구경, 해탈지와 같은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성제 가운데 멸성제, 즉 괴로움의 소멸의 성스러운 진리입니다. 2. 어떻게 열반을 실현할 것인가? 1. 수행. 열반은 수행을 통해서 실현됩니다. 수행은 바와나라는 용어로 총칭되는데 이 바와나는 팔정도를 근간으로 하는 37가지 깨달음의 편에 있는 법들로 정리됩니다. 여기서 37가지 깨달음의 편에 있는 법들은 37보리분법, 37조도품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교학. 수행만 하면 열반은 실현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37보리분법을 닦기 위해서는 나와 세상, 진리와 괴로움의 발생구조와 소멸구조에 대한 바른 이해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러한 이해는 팔정도의 첫 번째인 바른 견해의 내용이기도 하고 칠각지의 택법각지이며 오근 오력의 해근 해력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이해가 없이 37보리분법을 실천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허망한 말입니다. 나와 세상과 진리와 괴로움의 발생구조와 소멸구조에 대한 바르고 완전한 이해가 바로 깨달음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교학 혹은 교법이며 이러한 체계를 법이라 부릅니다. 인류가 가지는 세 가지 근본적인 의문이 있습니다. 첫째는 나는 무엇인가? 둘째는 세상이란 존재란 무엇인가? 셋째는 진리란 무엇인가입니다. 신들과 인간들의 스승이신 부처님께서도 당연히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것도 아주 강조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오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물질, 느낌, 인식, 심리현상들 아르마리의 5가지 무더기의 적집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12처와 18계로 말씀하셨습니다. 눈, 귀, 코, 혀, 몸, 만호와 형색, 소리, 냄새, 맛, 감촉, 법의 12처라고도 하셨고 또는 여기에다 6가지 아르마리를 더한 18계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온 12처 18계는 모든 불교의 기본 교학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와 세상은 그냥 존재하지 않습니다. 조물주, 절대자, 신 같은 어떤 힘센 존재가 만들어낸 것도 아닙니다. 나와 세상은 조건 발생이고 여러 조건들이 얽히고 설키어서 수많은 괴로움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나와 세상에서 진행되는 괴로움의 발생 구조와 소멸 구조를 밝히신 것이 연기의 가르침 12연기입니다. 이러한 나와 세상 연기적인 관찰은 궁극적으로 진리라는 이름으로 체계화되는데 이것이 사성제입니다. 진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부처님께서는 진리는 하나가 아니고 네 가지라고 하시면서 사성제를 천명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교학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한 37보리분법의 수행이 있어야 해탈열반은 실현되는 것입니다. 3. 불교의 인간관, 세계관, 진리관, 연기관. 부처님은 붓다의 번역어이며 붓다는 깨달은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깨달음을 실현한 분의 가르침이 불교, 붓다 사사나 부처님의 교법입니다. 그러면 깨달음은 무엇입니까? 초기불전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사성제를 깨달은 것이고 다른 하나는 연기의 가르침을 통해서 무명 등의 연기의 구성 요소가 빛발하여 소멸한 것입니다. 두려움과 공포경 등 여러 경에서는 사성제의 철견을 통해서 번뇌를 소멸하는 지혜를 완성해서 깨달으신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에 비해 샤카무니 고따마경을 비롯한 여러 경들과 율장에는 12연기의 유전문과 환멸문을 통해서 또는 연기에 대한 지혜가 생겨서 부처님이 되신 것으로 나타납니다. 12연기의 유전문은 사성제의 고성제와 집성제에 대응하고 12연기의 환멸문은 사성제의 멸성제와 도성제에 대응하므로 사성제와 12연기는 결국 같은 내용이 됩니다.
오온 12처 사성제 연기의 가르침은 불교의 인간관, 세계관, 진리관, 연기관이고 이것이 불교 교학입니다. 이처럼 불교는 인간과 세계와 진리와 연기에 대한 교학 체계를 토대로 37 보리분법을 수행 실천해서 무상고 무아를 꿰뚫어 해탈열반을 실현하는 체계입니다. 상좌부 불교에서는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교학 체계를 빠리야띠라 부르고 37 보리분법 등의 수행 체계를 빠띠빠띠라고 하고 꿰뚫음을 빠띠웨다라고 칭하는데 이 셋을 불교의 근본 주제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학과 수행은 최종적으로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사성제로 귀결됩니다. 나와 세상에 대한 이해는 고성제의 내용입니다. 나와 세상이 전개되고 그래서 괴로움을 일으키는 원인을 규명한 것이 고집성제이며 이것은 갈애를 근본으로 합니다. 갈애를 근본으로 하는 모든 번뇌나 불성법들이 해소되고 제거되고 소멸된 경지를 열반이라고 하며 이것은 고멸성제입니다. 열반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수행을 해야 하는데 이것을 도닦음이라고 하며 이것이 바로 팔정도를 근본으로 하는 고멸도성제입니다. 4. 초기불교의 교학과 수행, 온처, 개근, 재연과 37 보리분법. 초기불교의 가르침은 교학과 수행의 둘입니다. 교학은 오온 12처 18계 22근 사성제 12연기의 6으로 정리되고 수행은 사념처 사정근 사여의족 5근 5력 7각지 8정도의 37 보리분법으로 집약됩니다. 이처럼 부처님의 원음은 애매모호하지 않고 분명하고 명료합니다. 5. 상유따 니까야와 온처계근재연 37 보리분법. 상유따 니까야는 그 주제가 분명한 것을 주제별로 함께 모아서 결집한 경전군입니다. 56가지 주제별로 모아놓았는데 이것은 다시 4가지 주제 중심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교학과 수행 주제 중심, 둘째는 인물 중심, 셋째는 특정 존재 중심, 넷째는 특정 부류의 인간 중심입니다. 이 가운데 교학과 수행의 주제가 핵심이며 따라서 상유따 니까야는 초기불교의 핵심 교학 체계와 핵심 수행 체계를 기본 주제로 하여 결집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열반경과 관련 주석서를 살펴보는 것으로 제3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열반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사리붓다 존자는 마가다에서 날라카 가마카에 머물렀다. 그때 잠부카다카 유행승이 사리붓다 존자에게 다가갔다. 가서는 사리붓다 존자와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한 뒤 한 곁에 앉았다. 한 곁에 앉은 잠부카다카 유행승은 사리붓다 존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도반 사리붓다여, 열반 열반이라고들 합니다. 도반이여, 도대체 어떤 것이 열반입니까? 도반이여, 탐욕의 소멸, 성냄의 소멸, 어리석음의 소멸, 이를 일러 열반이라 합니다. 도반이여, 그러면 이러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가 있고 도닦음이 있습니까? 도반이여, 이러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가 있고 도닦음이 있습니다. 도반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이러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이고 어떤 것이 도닦음입니까? 도반이여, 그것은 바로 8가지 구성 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이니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입니다. 도반이여, 이것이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이고 이것이 도닦음입니다. 도반 사리붓다여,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이러한 도는 참으로 경사스러운 것이고 이러한 도닦음은 참으로 경사스러운 것입니다. 참으로 그대들은 방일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날라카 가마카 혹은 날라카 마을은 사리붓다 존자가 태어난 마을 이름입니다. 주석서에 따르면 잠부카다카 유행승은 사리붓다 존자의 조카였으며 그는 옷을 입는 유행승이었다라고 합니다. 문자적으로는 잠부카다카는 잠부 열매를 먹는 자라는 뜻입니다. 열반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논의는 청정도론 제16장에 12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석서적인 논의를 종합하면 열반은 출세간도를 체험하는 순간에 체득되는 조건 지어지지 않은 상태를 뜻합니다. 이러한 조건 지어지지 않은 상태를 체득하는 순간에 번뇌가 멸진합니다. 그래서 열반은 탐욕의 소멸, 성냄의 소멸, 어리석음의 소멸이라 불립니다. 열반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열반은 있습니다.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닦음도 있습니다. 열반은 아주 미묘한 것으로 예류자, 일레자, 불안자, 아라한 등의 성자들에 의해 체험되고 알려지는 것입니다.
제3장 요약입니다. 불교의 궁극적 메시지는 열반입니다. 열반은 있습니다. 초기 불교는 인간과 세계와 진리와 연기에 대한 교학체계를 토대로 37보리분법을 수행 실천해서 무상고 무아를 꿰뚫어 해탈 열반을 실현하는 체계입니다. 초기불교 이해 체계는 핵심 내용이 반복하여 나타납니다. 따라서 이 동영상도 같은 내용이 여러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초기불교 공부는 유장한 마음과 반복 학습이 중요합니다. 유장한 마음을 가지시고 당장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거니 하고 넘어가기도 하시면서 차 한잔의 여유를 가지고 핵심적인 내용 중심으로 거듭거듭 반복 학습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3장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4장에서 뵙겠습니다.